여러분 안녕하세요, 민대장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코인은요, 자 우리 도지코인 함께 살펴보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가슴이 좀 먹먹하시죠? 자, 오늘 하루 도지코인이 마이너스 오 점 칠팔 퍼센트 정도 추가적인 조정이 좀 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 조정 구간입니다. 이번만 버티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차트를 살펴보시면요, 자, 이전부터 말씀드렸던 해당 바닥 구간이 어디입니까 여러분들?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전체적인 상승 추세선, 결국에는 해당 추세선을 찍고 반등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자, 현재 그 시점까지 거의 다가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같은 경우는 이백육십일 원 라인인데 결국에 곧 있으면 해당 추세선이 다가올 것이고요. 추세선이 이백오십 원 라인 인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봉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요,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 여러분들 상승 추세에 있는 코인이에요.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가격이 눌리고 있어서 걱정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삼 년도 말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아직까지는 상승 추세선이 있고요. 현재 같은 경우는 뭐예요? 해당 추세선을 찍어줬다, 바닥을 찍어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는 뭡니까 여러분들? 자, ascending triangle 차트를 계속해서 그리고 있는 중이었어요. 강하게 해당 상단 라인이죠 여러분들. 사백 원 라인이에요. 아시겠죠? 사백 원 라인을 강하게 뚫어낼 수 있는 차트가 지금부터는 그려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요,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사일 날 있었던 장대 양봉 보이시죠 여러분들? 바닥을 찍어주고 나서 큰 폭으로 상승을 했던 차트가 그려진 시점이 바로 해당 바닥 구간을 찍어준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앞으로 여러분들 엄청난 일정이 줄줄이 다가오고 있는 코인이에요. 자, 앞으로 도지코인이 다가오는 일정이 뭡니까 여러분들? 이티에프 상장 일정 다가오고 있고요. 자, 또한 앞으로 도지코인의 엄청난 lockup 해지 일정과 소각 이벤트가 다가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결국에는 원래는 시월 달에 도지코인의 이티에프가 승인될 예정이었죠. 자, 그런데 미국의 셧다운이 되면서 에스이씨가 업무를 진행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도지코인의 이티에프가 계속해서 연장이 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지금부터는 뭐예요? 결국에는 미국의 셧다운이 종료가 되면서 다시 한번 에스이씨가 업무를 시작을 할 것이고요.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뭡니까? 지금까지 밀려 있었던 이티에프 신청건들을 줄줄이 승인을 하는 이슈가 시장에 터져 나오면서 엄청난 거래량이 동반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또한 현재 시점이에요 여러분들. 자금이 어디로 흘러가고 있습니까? 국장으로 흘러가고 있잖아요. 주식시장이 지금 불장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코인 하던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자금이 국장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고요. 국장 상태는 어때요? 포화 상태예요. 이미 신고가가 찍혔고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휘림로봇 계속해서 여러분들 모든 주식들이 폭발적인 상승 랠리를 펼치고 있어요. 현재 시점은 어떻습니까? 공매도가 미친 듯이 쌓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결국에는 주식시장이 조정이 되면서 그 조정분이 고스란히 다 코인 시장으로 넘어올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앞으로 도지코인이 엄청난 일정 한 가지 다가오고 있어요. 도지코인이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팔백 퍼센트. 자, 일 차는 뭡니까 여러분들? 사백 원 라인을 뚫어내는 장대 양봉이 나와줄 수 있는 엄청난 빅 이벤트가 다가오고 있단 말이에요. 결국에는 해당 일정에서부터 도지코인의 상승을 시작을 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요, 해당 일정을 절대 놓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해당 일정이 어떤 일정인지, 자, 또한 도지코인 홀더분들 많이 계시죠? 어디서 물을 타셔야 되고 어디까지 들고 가야 되고, 자, 또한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 자, 지금부터 도지코인 투자 대행지 보시면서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 자, 또한 앞으로 있을 도지코인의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해당 일정까지 지금부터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이번 영상 집중해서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해요. 끝까지 시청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도지코인 투자 대행지 이 페이지부터 함께 살펴보시면은요. 자, 결국에 도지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주된 요소는 뭐냐면요, 이천이십사 년도 작년 한 해 동안 도지코인에 투자했던 막대한 기관들이 있습니다. 자, 폴리체인, 그레이스케일, 이십일 쉐어즈, 비트와이즈. 국내 기관 같은 경우는 한화자원단체에서 도지코인에 막대한 자금을 투자를 했었어요. 해당 자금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육천억, 오천억, 사천억, 삼천억, 이천억이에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약 이조가 넘는 자금이 작년 한 해 동안 이 도지코인에 투자가 좀 됐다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까지는 어때요 여러분들? 이 이조 원의 물량이 lockup이 걸려 있었습니다. 동결이 되어 있었어요. 시장에 갖다 팔지를 못했단 말이죠. 자, 왜 이런 lockup을 걸어놓습니까? 여러분들 이조 원의 물량이 한 방에 시장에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도지코인의 큰 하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재단과의 약속을 통해서 일정 기간 동안 lockup을 걸어놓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삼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요, 지금까지 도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은 계속해서 진행이 좀 되어 왔었습니다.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소액의 도지코인의 lockup 물량이 좀 풀렸었는데 보이시죠? 마지막 분기입니다. 십일월에서 십이월 사이에 약 이조 원 상당의 도지코인의 lockup 물량이 해제되는 일정은 이미 공식적으로 발표가 좀 돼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결국에 도지코인의 큰 반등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된다고요? 해당 lockup 해제 일정에서부터 큰 반등이 시작이 될 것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현재 같은 경우는 어때요 여러분들? 도지코인에 투자했던 기관들이 본인들의 이조 원의 물량을 회수하는, 합법적으로 회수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절대 기관들 같은 경우는 이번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도지코인의 가격이 어때요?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고요. 고점 대비해서 폭발적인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는 시점, 현 시점에서 해당 기관들이 lockup을 풀면서 본인들이 자금을 회수를 하겠어요, 여러분들? 절대 아니죠. 결국에는 해당 기관들이 도지코인의 가격을 폭발적으로 전고점까지 뚫어내면서 상승을 시킨 이후에 고점에서부터 lockup을 풀어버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는요, 차트 보실 필요가 없어요. 결국에는 해당 하단 라인에서 반등이 시작이 될 것이고요. 반등 난 직후부터 해당 일정에 따라서 큰 상승으로 이어갈 수 있는 시점이 곧 다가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 도지코인의 투자 대응집을 모두 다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사 페이지 도지코인의 앞으로 이조 원 상당의 lockup 물량이 해제되는 시점 무조건 확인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보통 이와 같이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고요. 고점에서부터 lockup을 풀어버리고 한 방에 내려꽂는 차트가 그려질 거예요. 아시겠죠? 고점에 물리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일 년 동안 들고 가셔야 돼요. 폭발적인 상승도 하지만 하락도 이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도지코인의 lockup 해지 일정에 집중을 해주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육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요, 제가 구간별로 나눠서 도지코인의 평단가를 상세하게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의 평단가도 각기 다르기 때문에 대응 마찬가지로 다르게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칠 페이지, 팔 페이지, 구 페이지를 살펴보시면은 자, 도지코인의 lockup 해지 일정에 맞춰서 저점 매수가, 목표가, 추가 매수가, 자, 또한 여러분들의 평단가별로 각각 다르게 제가 투자 대응집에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어요. 아시겠죠? 지금부터는 도지코인 홀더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차트 의미 없고요. 해당 대응집 다 받아보시고요. 대응집대로 대응해 주시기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도지코인 매입할 때는 언제예요? 가격이 떨어졌을 때, 관심이 없을 때 여러분들은 매집을 해 주셔야 되고요. 주식시장이 끝나면서 조정이 시작이 되면서 도지코인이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텐데 상승이 나와줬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매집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팔고 나오시는 트레이딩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공포에 사고요. 환희에 팔아야 되는 게 코인 시장의 국룰입니다. 꼭 지켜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도지코인 투자 대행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해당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일구 번에 팔육일칠 번으로요. 자, 도지라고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쓰셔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도지코인 투자 대행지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전부 다 받아보세요. 자, 나는 도지코인 한 개라도 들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신청하셔가지고요. 전부 다 받아보시고 지금부터는 대응집대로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현재 시점이요, 도지코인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여러분들이 일 년 농사를 단기간에 모두 다 지을 수 있는 시점이 바로 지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당 일정 여러분들 놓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고점에 물린 채로 일 년 이상 다시 한번 들고 가야 되는 고통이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지금이 여러분들이 도지코인을 매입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다, 절호의 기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완벽하게 조정이 되어 있고요. 자, 전 세계 트레이더들이 집중하고 있는 라인이 바로 해당 하단 추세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기술적 반등이 나와줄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또한 도지코인 투자 대행지 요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 저희 밈대장티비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도 입장을 좀 도와드릴 거예요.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도지코인 관련된 중요한 내용들 계속해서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에 계신 도지코인 홀더분들께 정보를 좀 드리고 있고요. 자, 앞으로 도지코인의 주요 행사들, 주요 이슈들, 올해 연말까지 있을 일정들 상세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으니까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도지코인 해당 정보들 보시면서 대응해 주시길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리겠고요. 자, 또한 앞으로 적게는 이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팔백 퍼센트 이상, 많게는 천 퍼센트 이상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밈코인들 계속해서 콕콕 집어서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추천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정보 필요하신 분들 채널 입장하셔가지고요, 정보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다시 한번 당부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채널 입장 방법 마찬가지입니다. 해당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팔일일구 번에 팔육일칠 번으로요. 자, 도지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로 전송해 주시는 모든 분들 도지코인 투자 대행직과 함께 저희 구독자 빙고의 채널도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모두 다 입장을 해주세요. 입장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아가시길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자, 마-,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다시 한번 정중하게 요청을 좀 드릴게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민대장이었습니다.